안녕하세요. 화장품 읽어주는 남자 화읽남 임관우입니다. 오늘은 미세먼지 클렌징, 완벽하게 클렌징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과 얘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요즘은 코로나 사태 때문에 외출을 할 때 거의 높은 확률로 케이에프 마스크나 마스크를 착용하기 때문에 폐로 미세먼지가 유입되는 일은 많이 줄어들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항상 미세먼지 수치가 나쁨일 때는 케이에프 마스크를 착용하시고 외출을 하시는 것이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었는데, 이제는 정말 외출을 할 때 케이에프 마스크를 쓰는 것은 필수가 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직접적으로 미세먼지를 우리가 흡입하는 경우는 줄어들게 되었지만 아직까지 우리 피부는 미세먼지로부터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미세먼지는 사실 굉장히 작기 때문에 마스크와 얼굴의 틈 사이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렇게 피부에 달라붙어서 피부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치는, 안 좋은 영향을 미치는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얼굴 이곳 저곳에 붙어있는 미세먼지 그리고 초미세먼지를 완벽하게 그리고 깨끗하게 세안하는 일은, 그리고 클렌징하는 일은 매우 중요한 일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실 여러분들이 외출을 하시기 전에 선크림을 사용하시거나 메이크업을 하시는 경우에는 이 미세먼지 클렌징이 더욱더 쉬워질 수 있습니다. 수분크림을 사용하고 혹은 로션을 사용하고 외출하는 경우에도 미세먼지 클렌징은 조금 더 쉬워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에 우리가 피부에 아무런 화장품도 사용하지 않고 외출을 하게 되면 미세먼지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것은 매우 어려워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미세먼지를 우리 피부에서 완벽하게 클렌징하는 일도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대체 왜 화장품을 사용하지 않으면 미세먼지를 얼굴에서 깨끗하게 제거하는 것이 힘들다고 말씀을 드리는 것일까요? 이렇게 우리가 사용하는 화장품에 배합되는 성분에 대해 알아보면 이 이유를 찾을 수 있습니다. 로션과 수분크림에는 우리 피부에 얇은 막을 형성하는 성분이 배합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화장품을 사용하게 되면 얇은 보호막이 생기게 되어서 우리 피부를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로부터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미세먼지가 이 얇은 보호막 위에 흡착되면 클렌징을 하면서 보호막만 깨끗하게 제거하면 보호막과 함께 붙어있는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까지 완벽하게 클렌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화장품을 사용한 채로 외출을 하는 것이 좋다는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특히 선크림과 메이크업 화장품을 사용하시는 경우에는 더욱더 두꺼운 보호막이 생겨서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를 더욱더 쉽게 클렌징 할 수 있게 됩니다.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가 아무런 보호막도 없이 피부에 침투되도록 놔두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클렌징은 일 차 클렌징과 이 차 클렌징으로 구성해 주시는 것이 좋고, 저는 개인적으로 일 차 클렌징은 클렌징 오일, 그리고 이 차 클렌징은 약산성 클렌징 폼으로 해주시는 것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두 번 세안하는 것을 이중 세안이라고 부르는데, 우리가 그냥 단순하게 클렌징 폼 두 번 사용한다고 해서 이중 세안이 아닙니다.
메이크업을 잘 지워줄 수 있는 단계가 필요한데 이것을 일 차 클렌징이라고 말하고, 일 차 클렌징 화장품에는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신 것처럼 클렌징 오일, 클렌징 워터, 클렌징 크림, 클렌징 로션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일 차 클렌징으로 메이크업과 선크림, 동시에 초미세먼지와 미세먼지를 깨끗하게 제거하고 나서 나머지 잔여물을 이제 클렌징 폼으로 깔끔하게 제거를 해주시면 이 차 클렌징까지 이중 세안까지 완벽하게 마무리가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안을 하실 때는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것처럼 미지근한 물로 시작해서 미지근한 물로 끝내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세안 후에는 피부가 건조해지지 않도록 즉각 보습제를 발라서 피부가 수분을 잘 흡수해 줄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만 하셔도 미세먼지 클렌징을 완벽하게 하실 수 있고 미세먼지로부터 우리 피부를 건강하게 보호하실 수 있습니다. 완벽한 클렌징, 그리고 미세먼지 클렌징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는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오늘도 화장품 읽어주는 남자와 함께 꿀피부 되시기 바랍니다.